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 두 절인데요. 이렇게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앞부분 읽으면 성도님들이 뒷부분 읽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아멘. 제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지난 주일이 무슨 주일이었죠? 부활주일이었죠. 그 부활주일날 우리 성경을 좀 아시고 보시는 분들은 성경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이 오늘 본문인데요. 무슨 장인지 아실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은 별명이 있는데 부활장이라고 해요. 부활장. 1절부터 오늘 58절까지, 그러니까 60절이 가까운 이 58절이 부활에 관련된 메시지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57절, 그러니까 부활장 끄트머리 와서, 부활장 가장 끝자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한번 먼저 지난 시간 한 주 전 금요 예배 때 혹시 제목이 기억나세요? 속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는 성금요일이라고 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날, 그 당일이라 우리를 위해서 죄값을 자기 몸으로 치러주신 그분에게 감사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죄의 문제와 씨름하고 신음하고 싸울 때 있잖아요. 그 문제를 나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내 신음거리들이 저감되고 절감되고 사라지고 승리하는 경험을 시켜주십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 허약한 문제, 혼란스러운 문제, 어리숙한 문제를 만날 때마다 예수님, 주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서 대못 박혀 죽으심으로 감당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이 문제로 인하여서 이제 연연해하거나 낙심해하거나 절망해하거나 분노하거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지난주 속량하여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한 말씀이라면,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뿐 아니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속량은 죽으심으로 일어났다면 예수님이 죽어서 내가 죽어야 될 죄의 삯을 치러주신 거잖아요. 아직도 내 죄의 삯이 남았다고 여기시는 분 있으면 예수님을 많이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 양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죄를 짓는 순간 아차, 이러다 지옥 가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자격, 이런 상태로는 천국 못 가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근데 그때 꼭 예수님의 속량하신 것을 이렇게 발견하시길 축복합니다. 한 번 듣고 끝내는 복음이 아니라 내 삶의 죄의 현안을 가지고 그 십자가 앞에 내어놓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속량이 아닌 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 승리를 주신다는 얘기는 여러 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고린도 전서에도 기록되어 있으면 고린도 후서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뭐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무슨 냄새가 나게 하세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긴다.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얻는다. 같은 말 같잖아요. 이게 뭘까요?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한다, 이긴다는 게 뭘까요? 이게 뭐냐면 쉽게 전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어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게 바로 예수 안에 이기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요, 사도 바울은 예전에 뭘로 이기려고 그렇게 노력했냐면 악으로 이기려고 악을 바랬어요. 이를 꽉 물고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나아 보이면 어찌하든지 고소하고 정죄하고 거짓 증인들을 대동해서라도 돌로 치라, 아니면 감옥에 가두고 악으로 악을 이기려고, 아니 악으로 선을 이기려고 그랬단 말이죠. 사도 바울이 누구를 만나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만난 뒤에는 세상에서 제일 악한 자가 누군 걸 깨달았어요? 자기 자신임을 깨달았어요. 이걸 가끔 우리든 저도 잊어요.
가끔 너무 괴팍해 보이고 괘씸해 보이는 사람 보면 화가 나요. 다 긍휼히 여겨져요. 화가 나요. 근데 그때요, 바로 그때요. 너무 화가 나는데 저렇게 괴팍한 사람이 있나? 저 사람 너무 괘씸한데? 근데 그 순간 나를 속량하여 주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내 죄값은 얼마였는지를 한번 거기서 정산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이러세요. 넌 만달란트야. <laughs> 그러세요. 넌 만달란트야. 그럼 우리는 거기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어요? 주님의 긍휼을 또다시 구할 때만 벗어날 수가 있어요. 갚을 수 있는 분량이 아니에요. 자기의 죄의 값을 갚으려고 하는 자는 가장 어리석은 자라고 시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평생을 들여도 자기 죄는 갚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악에 맨날 지는 걸 아세요. 아무리 선을 행하려고 하다가도 또 조그만한 문제로 악에 지는 걸 알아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세상을 이겼나. 뭘로 이겼을까요? 그 십자가긴 십자가인데 요 본문 안에서 맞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세상을 선으로 이겼어. 그러니까 너희도 이제 나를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선으로 이겨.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삶에 우리 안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 말은 내가 원하는 대로의 승리, 내가 기발한 아이디어로 하는 그 이김이 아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 능력을 말합니다. 그것을 경험할 때 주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도 베드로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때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니까 뭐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가 무슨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고백이 바로 반석이에요. 교황이 아닙니다. 교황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않냐면 죄송해요, 지옥 가요. 목사도 목사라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목사님도 목사님도 장로님도 권사님 집사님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함으로 천국 가는 은혜를 받을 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잘나서 초대 교황이 누군지 아세요? 성경에 저기 천주교에서 천주교 초대 교황은 베드로예요. 근데 베드로가 원래는 어디 가야 돼요? 원래는 지옥 가. 아니, 스승을 면전에서 저주한 정도 사람이면은 천국 갈 수 있어요? 스승을 면전에서 저주했단 말이죠. 스승을 면전에서 저 사람 절대 몰라요 이랬단 말이죠. 끌려가고 있는 와중에 의리가 없었다는 거죠. 배신했다는 거죠. 유대 사회의 배신은 살인보다 더 큰 죄인데 그거를 저질러 버린 사람이 베드로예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누구로 고백할 때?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엔 음부의 권세도 이길 수 없는 고백. 그런데 그 고백을 해놓고 나서 내팽개치잖아요. 내팽개치잖아요. 그럼 베드로가 17장에 가서 바로 사단아 물러가라 이런 말을 듣게 돼요. 그리고 베드로는 마태복음 27장 가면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순간은 그리스도라는 말을 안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순간에도 그리스도여라고 고백했다면 아마 첫 번째 순교자가 됐으니까 얼마나 대단한 분인데 그렇지 못했어요. 그는 죄지었죠. 그러니까 오직 세상에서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하게 되는 승리를 경험하는 자는 누구냐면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길 자가 누구냐. 그럼 믿는 자가 누군가? 앞부분 써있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는 자만이 세상에서 어떻게 이겨요? 악으로 악을 이겨요? 맞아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이야기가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7절에 작성된 그 내용의 그 부분만 해석을 한 것인데요. 고린도전서 15장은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다? 죽으셨다는 거예요. 죄가 하나도 없이 선으로 악을 이기시고 늘 선만 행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았던 그분이 처참하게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만 보면은 예수님처럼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끔찍하고 너무 처참하고 너무 비참하니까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죽고 끝날 거면 여러분 다 그렇게 죽으세요? 이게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근데 그 죽음이 녹색 글씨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는 성경대로 죽으신 것이라. 그 죽음만 보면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처참하고 너무나 닮기 싫고 너무나 너무나 험악한데 그 예수님의 죽음이 성경대로 죽으셨다. 사도 바울이 말한 성경은 구약 성경일까요? 신약 성경일까요? 맞아요. 오로지 구약이죠. 왜냐하면 이때는 아직 신약이 집전되지 않은 거니까요. 구약에서 찾아야 되죠. 구약에서 그리스도, 오늘 우리 새벽 기도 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히브리어로 뭐라 그러죠? 그리스도를 히브리어로 맞아요. 메시아라 그래요. 그래서 메시아는 뭐가 메시아인가 보니까 기름 부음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사람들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해서 죽는다는 얘기가 성경 어딨냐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부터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원래 다 아시겠지만 담당하셨고 죄악을 담당하셨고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다는 말씀이 어디 있어요? 이사야 53장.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늘날에도 한 7, 8년 전 인터뷰를 저도 봤는데 유대인들은 53장 읽기를 굉장히 꺼려해요. 아무리 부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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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하고 거부하고 거부하려고 해도 53장 읽으면 누구밖에 안 떠오를까요? 예수님밖에 안 떠올라서 이 유대인들이 이거를 금기 정도의 수준으로 잘 안 읽어요. 그리고 물어봤어요. 유대인들한테 인터뷰하는 사람이 카메라하고 마이크 들이대고 여기 53장 읽어보세요. 쭉 읽게 했어요. 솔직히 생각나는 분 한 분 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생각이 나는데 지금 말하긴 좀 그렇습니다. 그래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말 조금 해보세요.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그러면 Jesus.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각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났다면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닌지 맞는지를 본인네들이 창세기부터 검증하면 되는데 검증하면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고린도전서 15장 3절의 시작, 그 죽음은 헛된 죽음이다. 성경을 이루신 것이다. 성경을 이루신 것이다. 여쭤봅니다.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룰 때, 이길 때 때로는 우리에게 찾아 들어오는 의인에게는 뭐가 많다? 고난이 많을 때 내가 지금 무엇하고 있음을 기억하면 돼요. 성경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끝났으면 예수님은 좀 착하게 산 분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장사되었다가, 장사가 뭐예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도 그냥 맘대로 살아나신 게 아니라 뭐대로? 성경대로. 여기서 말한 성경은 구약일까요? 신약일까요? 구약이겠죠. 구약에 뭔가 써 있었겠죠. 부활에 관한 이야기들이요. 분홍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인데 다윗이 이런 기도를 한 거예요. 다윗이 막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너무 믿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 거룩한 자는 절대로 내팽개치지 않는 분일 거라고 믿어지게 된 거예요. 다윗이요. 근데 그게 예언이 된 거예요. 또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뼈를 으그러뜨리지 않는다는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게 예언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뼈가 부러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뼈가 꺾이는 일이 발생하지 않고 그가 무덤에 묻히셨지만 멸망되지 않고 거기서 부활의 몸으로 입고 나타나셨음이 구약의 예언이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오늘 15장 다룬다 했죠. 계속 15장에서 누구에게 보여주셨어요? 게바는 누구냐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멀쩡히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500명 정도 되는 사람들에게 동시다발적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야고보에게 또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에게? 사도 바울에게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누구? 사도 바울에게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왜 부활의 몸에 이들에게 보여주셨나? 이들은 특징이 뭐냐? 다 순교했어요. 여러분 여쭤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보시고 싶으시죠? 그러면 순교할 작정을 가지고 한번 오늘부터 주님, 내가 주의 부활의 영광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 참여해보고 이제 내 목숨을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생결단을 하시고 믿음을 구하시길 축복합니다. 때로는 좀 너무 뭐랄까요, 만용이라 너무 너무 과한 믿음 같지만 한번 도전해 보세요. 나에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입장에서 이런 거예요. 사도 바울 입장에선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뵈니까 그분이 살아계심을 경험하니까 자기의 삶이 뒤바뀐 걸 경험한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아니, 사도 바울이 봤다고, 게바가 봤다고, 500여 형제가 봤다고, 그걸 목사님은 어떻게 검증하실래요? 목사님은 보셨어요? 그럼 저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음을 믿게 되었고, 그리고 내가 내 죄 가운데 어떻게 구출받을 수 있을까, 구원받을 수 있을까 염려하고 고민하는 가운데 이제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 않는 나를 발견하게 하시는 거예요. 물론 저에겐 원죄가 있고 자범죄와 고범죄와 많은 실수가 여전히 있지만 이제 그 죄의 문제로 내가 늘 패배하고 늘 실패하고 죄의 악으로 악을 이기려는 그런 우둔한 삶이 아니라 이젠 때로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헌신으로 교만을 이기는, 겸손으로 교만을 이기는 그런 경험을 해나가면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내 삶 속에서 경험시켜 주시는 거예요. 좀 어렵죠? 다시 말씀드리면 15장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은 뭐 했다? 이건 뭐냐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는 건 뭐냐면 아담처럼 살아서 아담처럼 죽었다 이 뜻이에요. 아담처럼 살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든 교만하든 거짓을 하든 내 맘대로 살다가 내 맘대로 죽은 것 같아 사람이 허다했지만 이제 그리스도 안으로만 들어가면, 이제 그리스도가 누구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을 믿는 자라면 모든 사람이 뭘 얻으리라?
잃었던 삶을 얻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던 사람이 어떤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사셨나 보니까 한 30년을 일만 하다가 사셔서 건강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30년을 이제 고되게만 사셔서 일만 하셔서 이제 모든 걸 다 팔고 산으로 들어가셨어요. 이제 몸을 좀 회복시키려고. 근데 이제 산에만 있다 보니까 건강은 회복했는데 아직 영혼은, 죽음의 때는 준비되지는 않은 거예요. 무슨 얘기를 들리냐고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때 성경의 역사가, 창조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그 실제임을 믿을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분량의 선물을 다 얻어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가정 안에 행복, 축복, 사랑, 기쁨, 따뜻함, 다정함, 평안함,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도전해 보는 거야. 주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속량하신 거 지난주에 믿었습니다. 근데 이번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하여 내게 이제 삶 속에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경험시켜 주시옵소서. 만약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육체가 전부라면 뭐라고 고백하면 돼요? 먹고 마셔. 죽으면 끝이잖아. 이럴 거예요. 맞잖아요. 만약에 오늘 밤이라도 이게 무너져서 우리가 이 순간 다 죽으면 누가 제일 이득이에요? 많이 먹고 많이 즐기고 많이 쾌락을 경험한 육체가 제일 좋을 거 아니에요. 육이라면, 육이 전부라면. 그래서 이 부활장의 목적은 뭐냐면 육이 전부가 아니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되살리시는 삶을 얻게 되는 경험을 통하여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쓸 수 있는 언약을 믿는 자, 부활을 누리는 자, 약속을 믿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15장은 뭐냐면 부활의 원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허송세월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히 임하는 삶이니, 때로는 악으로 인하여 내가 굴복당하고 십자가에 죽는 듯한 고통과 고난이 있을지 몰라도 주를 신뢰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되살려 놓으신다는 거예요. 겸손한 자를 살리시고 정직한 자를 살리시고 온유한 자를 살리시고 헌신하는 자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하여 그대로 살려놓으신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현주소에서 그렇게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58절로 끝나요.
부활이 왜 삶의 수고로 끝나요? 신기하잖아요. 부활이 있으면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말이 되잖아요. 어차피 죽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니까 그냥 맘 놓고 살아, 이래야 되는데 핵심이 뭐예요? 주의 일에 힘쓰고 수고해라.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으로 악을 이기려는 그 고난, 헌신, 희생, 능력은 하나님께서 없는 것처럼 보시지 않고 그게 씨가 뿌려져서 뿌리가 자라고 열매가 맺도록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의 고린도전서 15장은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그 부활을 체크하고 체험하라는 거예요. 우리 새생명교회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찾아 들어오는 희생과 고난 속에 굴복하지 마시고 주님이 분명 역사하시며 되살리실 거야. 이 믿음이 체험되길 축복합니다.